자, 바울이 로마에 온다라는 소식을 듣고 두 무리의 사람들이 바울을 영접하고 맞으러 나와요. 첫 번째 무리들은요, 압비오 광장까지 나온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무리는요, 트레이스 타베르네라는 옛날 개역 성경에 보면 삼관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세계 여관이라는 곳입니다. 어떤 여관이라는 건물, 동네 이름인 것 같아요. 무슨 말인가 하면 사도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두 무리의 형제들이 사도 바울을 맞으러 오고, 한 무리는 압비오 광장까지 나왔고 또 한 무리는 삼관 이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나왔어요. 여러분, 여기 맞으러라는 표현은 영접하러 나왔다 이 말이에요. 신부가 신랑을 영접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사도 바울을 맞이하러 온 거예요. 영접하러 온 거예요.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자, 멜리데에 도착했을 때 사도 바울은 무엇을 경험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난처를 예비해 주셨다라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멜리데 섬에서 뱀에 물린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으로 승리를 경험했어요. 그리고 이제 로마에 도착해서 다시 무엇을 경험합니까? 이 맞이하러 온 일행들을 인해서 사도 바울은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 이렇게 표현하죠. 저는 이 형제들이 함께 압비오 광장에서 로마로 걸어가고 트레이스 타베르네에서 로마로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매여 있어요. 그런데도 이 백부장 율리오가 끊임없이 사도 바울에게 호의를 베풀어주고 있잖아요. 가면서 이들과 이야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함께 걸어가고 있는 이 일행들을 인해서 사도 바울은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고 담대한 마음을 얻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바울이 지금 혼자 가는 여정이 아니라 누가 함께 한다는 거예요? 함께 하는 사람들. 혼자 가는 길이 아니라 함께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함께 있는 사람들이 이 맞이하러 나온 사람들 외에 또 누가 있었습니까? 누가도 있고 아리스다고도 함께하고 지금 맞이하러 온 사람들이 함께하고, 사도 바울 마음속에 하나님이 나에게 위로를 주시는구나, 나에게 용기를 주시는구나. 사도 바울은 이런 마음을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요, 피난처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인데 가운데 하나 더 넣고 싶어요. 어떤 하나님요? 승리의 하나님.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피난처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로마까지 가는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을 하나님은 피난처로, 승리로, 위로와 용기로 사도 바울과 함께 해주시는 이 장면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멜리데가, 피난처가 예비되어지기를 축복하고 싶어요. 그리고 우리를, 교회를, 복음을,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이 짐승, 영적인 세력, 악한 마귀, 사단, 옛뱀, 용이라고 하는 그것이 바울을 물고 안 놓아 붙들고 있음에도 사도 바울은 그것을 불에 던져 넣음으로 계시록의 마지막 그 짐승의 종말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줌으로 우리 오늘날 우리 교회의 승리도 마찬가지죠. 복음을 전하고 악한 대적과 영적 세력과 영적 전쟁, 전투하는 교회로 서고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승리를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나 혼자 걷는 길이 아니라 우리 함께하는 지체들을 인해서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시는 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피난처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승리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위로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목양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